자, 일단은 우리 본준이 캐릭 하나 들어왔는데요. 자, 한번 자, 구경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야, 일단은 신념의 탑 삼 층 요정 삼백이십팔, 방어 사백이십일 방. 야, 이것도 스펙 엄청 좋아 보이는데? 어, 잠깐만. 야, 이거 우리의 결의도 있네. 야, 일단은 신화템이 두 개입니다. 이게 지금 그 사냥셋인 것 같고, 일단 쟁셋으로 한번 볼까요? 어, 요게 지금 쟁셋이네, 형님들. 어, 쟁셋 하면은 원댐 삼백육십오에다가 방어 사백이십팔 방 일단은 요렇게 어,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스펙 좀 잠깐 구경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머미로드 왕관, 그 다음에 가이아의 경로, 그 다음에 발라카스, 데우스 부츠, 그라디움, 그 다음에 각성장갑, 그 다음에 우리의 결의, 그 다음에 코카킹 망토, 영웅경갑 사, 그 다음에 민티팔 예, 정도가 나와 있고요. 이자벨의 귀걸이, 그 다음에 축칠검기, 제브레키, 사신벨트, 그 다음 벨리엘의 반지. 야, 이거 뭐야 옵션이? 물방세계, 스턴 내성, 공포 내성, 자, 그 다음에 뭐 칠글루딘, 축칠용반상, 그 다음에 칠 데몬의 팔찌, 어, 육용사 팔찌, 일단 요렇게 갖고 있습니다. 오른 전설룬 일 룬, 축칠회복, 축칠소, 그 다음에 추고 활용, 네, 오카탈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유일각성에다가 신화 세 개, 음, 지금 다 갖춰져 있고, 전설 스물네 개, 스물네 개에다가 지금 뭐 중복은 또 한 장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영웅은 무려 구십일 개입니다. 예, 구십일 개면은 뭐 영웅 저기 낚시꾼도 있고, 재고랜턴, 크라켄, 그 다음에 지옥의 재고랜턴, 데스, 예, 네 개 빼고 전부 다 일단은 풀인 상황이죠. 예, 희귀랑 고급 다 풀이고요. 인형도 어우, 야, 이거 유일 인형 나오는 캐릭이네. 자, 일단은 지금 중복 한 장만 더 있으면 유일 인형도 지금 맞아 있는 캐릭이네요. 네, 거기다가 지금 전설 피닉스도 어, 지금 갖춰져 있는 상황이고, 네, 영웅, 아, 전설 장판 열일곱 개, 전설 장판도 지금 상당히 잘 깔려있죠. 영웅도 일단은 두 개 빵꾸면은 천상기사 단테스. 야, 이게 제가 요 며칠 진짜 이게 그 완전히 고스펙 형님들 계정 들어오면서 느낀 건데, 이게 영웅 인형 있죠? 천상기사랑 단테스 빼고 다 있더라. 저기 좀 고스펙이신 형들은. 야, 이 뭐야 이거. 아, 이거 전설 하나만 나오면은 유일 인형 나오네요. 와, 지렸다 이 캐릭터. 자, 그 다음에 성물도 일단은 중복이 두 개에다가 그랑카인, 그 다음에 영광의 면류관까지. 야, 요것도 유일 성물도 지금 열네 벌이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십 회 채우기 전에 하나만 나오면은 유일 성물도 지금 가능한 캐릭이네요. 야, 요 캐릭도 좋다. 컬렉션 일단 보면은 힘 아홉 개, 덱스 열여섯 개, 콘 열 개, 인트 열여섯 개, 그 다음에 근댐 근명은 뭐 격, 원거리니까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도 뭐 근댐 근명도 작업 되게 잘 돼 있네요. 오십오, 오십구.
원뎀 육십, 명중 칠십사. 컬렉션 좋다. 그 다음에 물방 삼십팔, 피통 사천육백오십. 어, 일단 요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데미지 감소 무시 십구 퍼센트, reduction 스물아홉 개, 어, 요 정도. 적중 내성, 적중 십육 퍼센트, 내성 십일 퍼센트, 현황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자, 스킬은 일단은 뭐 신화 스킬 유일까지 다 있고, 어, 전설 스킬도 지금 이 강, 이 강, 일 강, 영 강 이렇게 지금 강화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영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강, 삼 강, 이 강 네, 정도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문양은 일단 에바, 자물쇠 다풀, 파도 다풀. 뭐 요 정도면은 뭐 문양이랑 수호성은 다풀이겠죠, 형님들? 그쵸? 네, 문양 일단 싹 다 풀입니다. 싹 다 풀. 자물쇠까지 퍼펙트. 조우는 일단은 지금 뭐야, 크리티컬 패닉 이 강, 아투는 max 강화, 그 다음 질리언 토탈리젠 max, 크리스터 max, 이실로테 illusion mind 이 강 일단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아, 너무 좋은데? 토템, 토템은 삼사사, 어, 삼사사 일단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숙련도, 숙련도는 일단 보라 작업을 아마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보라색으로 좀 많이 맞춰 놓으셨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둘둘 작업 어느 정도 좀 돼 있고요. 네, 지금 육 단계도 육십이 퍼센트, 어, 정도 하셨네요. 오 단계 육십이 퍼센트. 자기는 일단은 백작 세 개. 그 다음에 엘릭서는 일반 엘릭서 full, half elixir 이천오백 개. 음, 요 정도 되어 있습니다. 어, 인벤도 잠깐 볼게요. 네, 인벤을 보면은 와, 일, 이, 삼 층 전부 다 부적이네. 와, 야, 이거는 진짜 메리트 있다, 형님들. 그쵸? 일, 이, 삼 층이 전층이 부적이야. 지금 아직 사 층은 부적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신념도 일단 다 부, 그거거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 가오랑 이런 거 뭐 당연히 다, 다, 다 하셨겠고. 자, 명예코인이 거의 이천만 개입니다. 네, 명예코인 천구백만 개 있, 있네요, 형님들. <laughs> 천구백만 개 명코. 그리고 뭐 성장 시리즈는 팔 성장티, 그 다음에 팔 성장 견갑 일단, 일단 요렇게 들어있고, 뭐 에카세, 성장각반, 그 다음에 축칠용반쌍에다가 추고성반 두 개, 그 다음에 축칠 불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육사냥꾼, 어, 충육 성장 팔찌, 충육 지령, 충육 풍용 일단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론 이론도 있고 오성장 팔찌, 어, 정도가 일단은 되어 있네요. 상세 정보 일단은 원뎀 삼백육십오, 명중 사백구십일, 물방 사백이십팔 일단 요 정도 나오고, 어, 대감모시 육십삼, 피브이피 댐감모시 십삼 퍼센트, reduction 백사십삼, 피브이피 백삼십육, 어, 일단 요렇게 나오네요. 적중내성은 백칠십이, 이백십오 퍼센트, 어, 정도가 나와 있네요. 야, 이거 낚시 교환 엄청 하셨나 보네. 낚시 주화가 육만 구천 개가 있습니다, 형님들. 이러면은 사실상 거의 뭐 무한 아닙니까, 이거? 와, 엄청 많네. 어, 잠깐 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와. 그래, 이 맛이지. 와, 미쳤다리. 아, 전설 낚시 변신도 있어요, 형님? 어, 그래요? 저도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물고기를 들고 다니네. 근데 보면은, 오, 이것도 잠깐만 공격이 되는 거죠, 형님들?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 아, 그냥 낚싯대를 그냥 휘두르는구나. <laughs> 아, 요런 식으로 공격하네요, 전설 낚시. 나 신념의 탑 부적 한 번만 써보자, 형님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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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었어. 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부적이 있는 캐릭터는 이런 게 메리트가 있죠, 진짜. 오, 이 층. 오, 이 층. 어, 근데 경험치 차이가 많이 난다, 형님들. 경험치 차이가 이 층이랑 삼 층이랑 대략 한 사백만 정도 차이 나네요. 오, 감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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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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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이니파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그지네. 아우.
카라형 보이.
야, 부적이 있으니까, 씨, 이런 것 때문에. 삼 층 주문서가 한, 한 오백 정도 하네, 형님들? 그럼 이거 한 번 쓸 때마다 오백 다이아씩 버는 거잖아, 이거. 그쵸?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오백 다이아 번 거고, 베르에다가 천 다이아. 천 다이아 벌었죠? 이렇게 하면 천오백 다이아 번 거고. 맞지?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천이백 다이아 번 격이냐, 바로. <laughs> 자, 가만히 있어도 돈 벌 수 있는 캐릭입니다, 형님들. 한 번 올라올 때마다 그냥 삼백 다이아씩 버는 거니까. 네, 가만히 있어도 돈이 벌리는 캐릭입니다. 그쵸? 흔히 말해서 다이아 복사. 아, 좋습니다. 네, 형님 일단은 뭐 캐릭 구경, 네, 잘했습니다, 형님.